인사? 오, 야, 어색, 야, 어색하다. 네 명, 어, 우리, 우리 네 명 이렇게 앉아본 적이 없는지라 되게 어색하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엑스타 레이싱 팀. 여기는 garage고요. 저는 감독 김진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엑스타 레이싱팀 드라이버 노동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엑스타 레이싱팀 <laughs> 정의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엑스타 레이싱팀 드라이버 이정우입니다.
체커기를 이정우 선수가 가장 먼저 받으면서 경기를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일단 이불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 관심과 응원을 저희 엑스타 레이싱 팀으로 옮기셔서 어, 저희 엑스타 레이싱의 동기 형, 그다음에 철이 형, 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불 어, 이거 끝까지 쓰겠습니다. <laughs>
아, 심 레이싱 대회 저만 재밌었던 것 같은데 <laughs> 저만 혼자 재밌게 잘 탄 것 같은데.
자, 아니 근데 우리 저희 다 잘했어요.
다, 다 재밌게
엑스타 팀 잘했어요.
네, top 텐에 맞아.
예선에 one two.
예선 one, two, 결승 top ten.
음. 음.
네, 생중계로 봤죠.
감독님 끝나자마자 문자 잘했다고,
바로 네.
예선도 보고 결승도 보고.
고생했다고.
내가 그랬어요. 야, 이게 뭐라고 이게 내가 긴장돼서 보고 있냐. 계속 정우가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몇 번 생각했어요. 에이, 일 위 못하겠다. <laughs> 일 등 무리다 무리. 막 그 장현진 선수가 막 뒤에서 쫓아오는데 어 장현진 이게, 이게 뭔가 페이스가 너무 좋고 해서 이거 뭐 일 등에서 뭐가 있다고 일 등 안 해도 되지 뭐.
엄청 푸시를 하셔가지고
뭐 정우 일 등 안 해도 돼. 뭐 하면서 아, 서한 일 등 하면 그래 뭐 그래도 나쁘지 않지. 뭐 혼자서 별의별 생각을 다 하는데 이게 한 세 랩 남두고 아니 또 남기고 좀 벌어지다가 뭐 이렇게 돼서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무슨 생각하냐면 아, 정우가 간격 조절하는구나. <laughs> 아, 진짜.
그때 타이어가 터질 수도 있어가지고 천천히 달리다가 뒤에서 페이스 올리시면 또 한 번 째고 오시면 째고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달렸어요.
어, 간격 조절을 했네 진짜.
처음에는 이제 둘이 원투 했을 때 게임에서 밀, 이 등 우쭐하기는 <laughs> 이랬는데 집에 가니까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잠이 안 와.
<laughs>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음날 음, 결, 이건 실전이다. <laughs> 그래서 진짜 열심히 했죠. 근데 해보니까 진짜 레이스카 운전하는 것처럼 많은 집중력을 요하고 진짜 레이스카에 버금가는 집중력이 필요해서 아, 이게 쉽게 볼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진짜 잘했어요. 네.
아니 다 세 명 다 그러니까 제가 그랬다니까 다 끝나고는데 와 이게 실제 레이스여도 더할 나위 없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세 명이 다 너무 잘해줘서 막 혼자서 그냥 시작이 좋네 라고 생각하고 흐뭇했죠.
음.
그 심 레이싱 대회를 하고 제가 쓰던 그 핸들 있잖아요. 그거 고장났어요.
어, 딱 끝나자마자.
네, 그 딱 끝나자마자 고장났어요.
지금 복을 거기다 다 쓴 거 아니야?
안 된대.
고장 나면서 부르네 시작이. <laughs>
안 돼, 안 돼. 고쳐야겠다.
창단하고 한국 사람 앉아 있는 게 처음이라 어색하다. 뭔가, 뭔가 어색하다 싶은데 어딘가에 통역이 있고 뭐 이렇게 해줬었던 것 같은데, 네, 다 한국 사람들만 모였네요. 아, 나머지 둘은 모를 수 있겠네. 엑스타가 언제 창단했는지.
이천십이 년?
어,
십일 년도에요?
전 저도 십일 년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아닌가요? 저
에이, 자부심이 없구나 엑스타 팀이.
십사 년이네.
십사 년이죠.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laughs> 팔 년이라고.
아, 칠 년 차네. 칠 년 차네.
아, 칠 년 차. 그때 이천십사 년도 때는 카트 타고 그다음에 on-road 레이스 좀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진학했던 것 같은데.
저는 엑스타 팀이 중간에 합류했죠.
아, 그렇네.
네, 네,
사실 초반에는 이레인에 있었고 이레인 선수였던 거를 엑스타에서 모시고 왔죠.
네.
탄생된 뒷배경에는 아트라스가 있죠. 아트라스가 와서 사실 들어오자, 들어온 경기에 우승했어요. 아트라스가 갑자기 육천 클래스에 들어와서 우승을 하니,
음,
야, 저 꼴을 우리가 봐줄 수가 없다. 우리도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팀을 만듭시다 해가지고 이제 엑스타 레이싱 팀이 창단하게 됐죠. 듣는 아트라스는 불편한가? 아니야, 불편할, 거기서 불편할까?
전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치, 불편할 필요가 없잖아. 예. 내년에 아트라스가 우리 얘기를 많이 하게 만들어줘. 예. 짜증나네.
<laughs> 가능합니다.
<laughs> 삼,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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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거예요. 그치? 삼, 이, 삼, 이, 일, 그 다음부터 계속 이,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강팀이다. 오, 야. 아니 뭐 의철이가 잘 알죠. 뭐 십육 년도겠지.
십육 년도.
이천십육 년도. 우린 품격 있죠. <laughs> 의철아. <laughs> 그건 아닌가? <laughs> 실제로는 어땠냐?
품격 있죠.
밖에서 봤을 적에는. 야, 얘네들이 밖에서 봤잖아.
저는 사실 좀 강렬한 이미지. 저는 그 뭔가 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그런 느낌?
음, 어. 저는 밖에서 보기에 되게 강렬한 팀이었어요. 셋 다 엄청 그 aggressive의 끝판왕.
아, 정말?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게 과격하다는.
너가 옛날 의철을 모르는구나. <laughs> 옛날 미사일이었어.
아, 그래? 그 정도로 좀 공격적인 팀이다?
아, 네, 그럼 뭐 에프원으로 보면 약간 레드불스러운 엄청 신선하고 좀 공격적인 팀?
음.
아, 그래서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던 거야? 아니면은 좀, 아, 그래, 그 부분이, 어, 이상하다.
마음에 들었.
나는 되게 품격 있고 <laughs> 되게 이렇게 개방적이고 편한 팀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구나. 밖에서 봤을 적에.
그 팀 왜 컨테이너 있잖아요.
아,
그게 너무 이쁘고 고급스럽게 돼 있어서 거기에 가지를 못 하겠는 거예요.
아, hospitality가.
컨테이너를 치워야겠네요.
그러니까 컨테이너가 화근이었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빨리
사실
어, 죄송합니다.
취소해. <laughs>
<laughs> 컨테이너 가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더 공격적이고 더 거칠 거라고 많이 보여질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도 더 그렇기도 하고 좀 의철이 형처럼 바꿔 나가야 되는 게 좀 목표지 않을까. 그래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가 봤을 적에 정우도 그렇고 동기도 그렇고 그렇게 막 공격적인 드라이버라기보다는 약간 안정적인 드라이버처럼 느껴져요. 오히려 야, 조금 더 푸시해봐, 조금 더 대시해봐, 좀 더, 좀 더 공격적이어도 돼 라고 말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뭐 실제로 아직 첫 경기도 안 해봤지만 그냥 내 느낌으로 내 연상되는 이미지는 이 둘에 대해서 그래요.
음, 어땠어요? 저는 엄청 기뻤는데.
저도 사실 영광이었고 되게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의철이 형 챔피언 할 때 되게 멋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엑스타 팀에 좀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뭐 좋아하는 이제 후배들이니까 반갑기도 하고 이 둘이 완전한 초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도움 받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반대로 제가 도움 주는 경우도 있을 거고 크게 달라지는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게 어디 가서 밥 먹었더라고.
아, 캠핑.
근데 아니, 아니 진짜 그 인스타에 뭐 캠핑한 게 올라와서 오, 의철이가 완전 의외인데 하면서 내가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정우랑 통화를 할 일이 있어서 정우랑 통화를 하는데 여기서 술은 먹었냐 했더니 아니요, 술은 안 먹었습니다.
사실 좀 포장한 거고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 고기 구워놓고 고기만 먹은 거야?
전화 많이 받았어요. 사이 좋다, 셋이 이러면서.
아, 진짜. <laughs> 와우, 모르겠어요.
<laughs>
이 둘을 데리고.
되게 어려운데?
근데 사실 이대 정의철 김진표 있었을 적에 김진표가 살짝 구멍이잖아. 이게 살짝 약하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약간 이쪽 둘한테 약간 훨씬 더 정성을 많이 들였단 말이야. 이게 아무래도 이번에는 세 개를 다 똑같이 몰빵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팀에서 신경 써야 되는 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사실 그 부분이 나는 가장 우리의 핸디캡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것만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나는 이 셋이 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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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치 있다고 생각해요. 뭔가 쏟아져 내기 시작하면 뭐 앞으로 몇 년은 걱정 없이 갈 수 있는 체제가 된다라고 보니까 훨씬 안전, 훨씬 미래지향적이죠. 이 셋이. 어떻게 준비하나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많이 연기됐잖아요. 건강을 챙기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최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뭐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근데 이제 진짜 실제 레이스 날짜 잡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열심히 더 잘 바짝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번역해드리면 준비 하나도 안 하고 먹고 있었고.
네.
<laughs> 아니 근데 실제로 의철이가 지금 어깨가 사실은 그렇게 말하지만 어깨가 굉장히 커졌어요. 저도 조금 전에 보고 깜짝 놀랐는데 거의 헐크 같아요. 이 부분은 어깨 이 예, 앞에서 뒤까지 이게 손을 딱 잡으면 정말 빵빵하거든요.
엄청 단단하더라고요. 만져봤는데.
그러니까 아니 뭐 정우는 뭐 슈퍼레이스에서 뭐 웃장 깐 거를 뭐
십 킬로그램?
네, 십 킬로그램 뺐어요.
십 킬로그램 뺐다고.
그래서 보면 <laughs> 힘들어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지금 다시 한 사 킬로그램 늘렸어요.
이렇게 말은 하지만 속으로 다 그랬을 거예요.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laughs> 저건 저건 좀 오버 아닌가? <laughs>
음, 뭐 매년 항상 시리즈 챔피언을 목표로 전력을 다할 생각이고, 또 어, 스토브리그를 열심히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팀들보다도 올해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내고 싶습니다. 진짜로.
뭐 의철이 형 말씀대로 저희도 시리즈 챔피언, 팀 챔피언 꼭 가져갈 수 있는 그걸 목표로 삼고 있고요. 좀 빠르게 적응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호흡 맞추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는 이렇게 종합적일 것 같은데 올해는 그 욕심보다는 팀 챔피언십 그리고 팀 합을 좀 갖추는 데 더 치중을 하는 게 좀 목표고요. 그리고 뭐 개인적인 뭐 목표 등수로는 시리즈 한 오 위 정도 안에 좀 들어간다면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럼 시즌 사 위를 목표로. <laughs> 장난입니다.
그러면은 둘은 내년이 없겠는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정신 상태가 글로 <laughs> 아, 이 엑스타레이싱팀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 새로운 두 선수가 어떤 역할, 이대유지를 대신해서 어떤 역할을 해줄지를 좀 지켜봐 주시는 게 사실은 금년도 엑스타를 바라보는 가장 재밌는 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어, 굉장히 많은 이 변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엑스타 레이싱 팀이 가장 전력을 파악할 수 없는 다크호스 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라인업이 바뀌면서. 그래서 사실은 엑스타 레이싱 팀이 올 시즌에 가장 재미있는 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직접 보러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엑스타 팀은 김진표 감독님이 계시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사람을 끌어모으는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마이너, 마이너스인 것 같아요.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오, 이게 뭐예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
아, 가방.
모자 있어요. 이거 그동안 받았던 것들.
어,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laughs> 이너웨어가요?
<laughs> 이거예요.
어.
모자.
저는 슈트가 제일 궁금하긴 해요.
어, 모자 너무 고마워요.
어, 조금 더 그 레드 계열에서 화이트 계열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슈트가 완전 바뀌었네요.
흰색이네 완전히.
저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가방.
네. 이 가방에다가요? 가방에다가 어, 안 나요. <laughs> 그냥 메고 다녀요.
<laughs>
열려?
이거 부숴야 될 것 같은데.
슈즈.
전혀 아, 신상.
신상, 신상이에요.
오, 오, 글러브.
글러브에 글러브에 이름이 또 박혀 있는데?
어, 이거. 네. 형 손가락에도 적혀 있어요 이름.
오, 진짜?
여기 손 손가락에 이름 적혀 있어요.
대박.
손가락에 이름 적혀 있어요. 여기.
왜 나만 못 열냐?
와, 대박이다.
동아 이거 어떻게 열었어 이거는?
이건 진짜 괜찮다.
찐 찐텐.
길들이기는 없어요. 새 거가 무조건 좋아요.
맞아.
<laughs> 장갑은 새 거가 최고죠.
<laughs> 레이스 장비는 이게 이 재봉선 같은 것도 다 뒤집어서 되어 있어요. 안에 착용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길들이기라는 게 사실 따로 없고 오히려 많이 쓸수록 좀 안 좋아지고 새 거일 때가 가장 상태가 좋아요. 저는 이렇게 써요. 결승용 하나, 예선용 하나, 연습용 하나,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다녀요.
아, 진짜로.
두건도 뭐 연습할 때 두 개, 뭐
어.
맞아요.
예선할 때 두 개, 큐원, 큐투, 큐쓰리 이렇게 있잖아요. 뭐 결승할 때 이렇게 하나. 네. 세 개, 세 개.
세 개.
<laughs> 세 개, 세 개.
오, 블랙이구나.
우와.
아, 이건 양말. 명, 명품 양말이에요.
예, 두 번.
양말이 얼마냐면 오륙만 원씩 해요.
아, 이거 뭐 비싸요 이거.
네, 신발 가격이에요. 네. 다 했네요.
네, 뭐.
이, 이대로 그냥 싸서 경기장 가면 바로 헬멧 정도?
네.
헬멧이요.
헬멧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년에 주시는.
<laughs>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내, 내년에.
막 이래.
네.
네네.
됐죠. 네. 좀 달라졌죠.
네.
달라졌습니다.
어, 이거 이 정말 헬멧이에요?
네. 어, 어제 해서 왔어요.
오호. 약간 아트라스 느낌이 나는데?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엑스타 스티커를 확실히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괜찮다.
근데 제 디자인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laughs> 아니 제게 더 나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희들 헬멧은 경기장에서 확인하세요.
네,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